안녕하세요. 오늘도 사는 달님언니예요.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시월 둘째 주 데일리 룩이에요. 이번 주 데일리 룩 같이 봐주세요. 뿅! 안녕하세요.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이에요. 오늘 대체휴일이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편하게 후드티를 입어줬고요. 아래에는 편안하게 레깅스를 입어줬어요. 요새 레깅스도 이렇게 끝에가 살짝 나팔식으로 돼서 입기 부담 없이 나왔네요. 그래서 오늘 한번 입어봤는데 편하고 활동성도 좋고 이렇게 엉덩이 가려주는 길이의 상의랑 같이 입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여기에 편안하게 스니커즈를 같이 신어줄게요. 자, 오늘은 가까운데 일을 보러 다녔기 때문에 오늘 가방 없이 이렇게 다녔고요. 여기 주머니에 차키랑 카드 이런 거 가볍게 가지고 서점하고 기타 일 처리하고 왔어요. 자, 그러면 내일 데일리룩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월요일 같은 화요일이에요. 꿀 같은 대체휴일이 끝나고 출근하는 날인데 역시 쉰 다음 날 출근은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편안하게 청으로 된 원피스를 입었고요. 편안하면서도 예뻐서 제가 좋아하는 원피스 중에 하나예요. 자, 여기 좀 품이 크니까 여기 허리에 얇은 벨트를 하나 해줄게요. 자, 어떠신가요? 이거는 제가 따로 구입한 건 아니고 원피스 사면 원피스에 딸려있는 기본 벨트인데 이렇게 심플해서 그냥 이렇게 가볍게 하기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여기에 날씨가 좀 추워졌으니까 스카프를 같이 해줄게요. 이렇게 버버리 스카프인데 양면으로 할 수 있게 이렇게 나와 있고요. 오늘은 제가 청재질의 원피스를 입었기 때문에 색을 맞춰서 이쪽으로 해서 스카프를 해줄게요.
이렇게 하고 제가 가지고 있는 스카프링을 여기에 하려고 하니까 얘가 에르메스 까레보다는 좀 얇은가 봐요. 그래서 좀 헐렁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얘는 제가 끼고 있는 반지를 스카프링으로 했어요. 여기 지금 보이시나요? 이 반지를 제가 스카프링 대신으로 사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스카프링이 없어도 이렇게 반지로 활용하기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줬는데 어떠신가요? 여기에 차분하게 검정 신발을 같이 신어줄게요. 자, 신발하고 색을 맞춰서 검정 가방을 같이 들어줄게요. 자, 그러면 내일 데일리룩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요일이에요. 오늘은 따뜻하고 편안한 니트 원피스를 입어줬어요. 몇 년 전에 산 코스 원피스인데 편해서 좋은데 아쉬운 건 주머니가 없어서 좀 아쉬워요. 색깔이 톤 다운되고 차분한 니트 원피스여서 가을에 입어주기 괜찮은 색감인 것 같아요. 자, 여기에 목이 좀 추우니까 머플러를 같이 해줄게요. 자, 제가 되게 좋아하는 색감의 맥시 트윌리인데요. 이게 밝은 쪽으로 하니까 좀 너무 튀는 것 같아서 오늘은 뒷면에 차분한 색으로 해줄게요. 이렇게 하고 기온이 많이 내려가서 어제 많이 추웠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 위에 자켓도 하나 같이 걸쳐줄게요. 자, 어떠신가요? 여기에 이 자켓하고 색을 맞춰서 카멜색 신발을 같이 신어줄게요.
이 신발이 스웨이드 재질로 되고 제 느낌의 요정 신발? 굉장히 가볍고 편하고 괜찮네요. 자, 여기에 차분하게 블랙 가방을 같이 들어줄게요. 자, 그러면 내일 데일리룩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목요일이에요. 오늘 차분하게 베이지 톤의 원피스를 입어줬어요. 이 원피스가 그 인트렌드 지난 세일에 좀 핫했던 판카라는 원피스고요. 기장이 엄청 길게 나왔어요. 제가 키가 백육십삼인데 기장 수선을 한 건데 그래도 제가 좀 맥시 기장으로 입고 싶어서 좀 이렇게 발목 복숭아뼈 있는데 살짝 위쪽 기장으로 수선을 한 거고요. 그리고 사이즈는 이게 원래 소매가 약간 짧게 구부 기장으로 나온 건데 저는 좀 여유 있게 입고 싶어서 한 사이즈 up해서 주문했어요. 근데 예쁘게 입으실 분은 정 사이즈로 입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계속 자라고 있기 때문에 여유 있게 한 사이즈 up해서 주문을 했고, 그랬더니 소매가 이렇게 길은데 살짝 좀 큰 느낌이 있지만 그래도 저는 이 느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주머니도 있고 이게 이 치마 부분이 폭이 굉장히 여유 있죠. 그래서 아마 이 풍성한 핏 때문에 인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여기에 같이 온 벨트가 길이가 굉장히 길어요. 이 벨트를 한번 같이 해줄게요. 이게 끈이 좀 길게 나왔는데 이렇게 그냥 한 바퀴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한 바퀴 돌려서 이렇게 어떠신가요? 이게 정말 폭이 넓어서 좀 핏이 뭐 제가 날씬하면 더 예쁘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저처럼 등치 있는 사람이 입어도 괜찮은 핏이 나오는 옷인 것 같아요. 자, 여기에 신발은 편안하게 단화를 같이 신어줬어요.
자, 여기에 오늘도 좀 추우니까 가볍게 머플러를 하나 해줄게요. 자, 어제 둘렀던 머플러인데 어제는 차분한 쪽으로 했으니까 오늘은 좀 화사하게 이쪽으로 해서 살짝 가볍게 걸쳐줄게요. 자, 이렇게 하고 톤을 맞춰서 브라운 톤 가방을 같이 들어줄게요. 아, 그리고 오늘 제가 사실은 퇴근하고 백화점을 갔어요. 제가 사실 잘 모르는 브랜드인데 델보라고 아시나요? 부부의 세계에서 김희애 씨가 이 가방을 들고 나오면서 조금 화제가 됐었다고 하는데 저는 몰랐어요. 그런데 어, 백화점 매장에 가서 가방을 들어봤는데 너무 마음에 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데리고 왔어요. 아, 근데 가방 크기에 비해서 이 박스랑 쇼핑백이 너무 큰 것 같아요. <laughs> 자, 빨리 이거를 개시해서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가방들 모셔두지 않고 열심히 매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얘도 최대한 빨리 개시해서 인사드릴게요. 자, 그러면 내일 데일리룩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신나는 금요일이에요. 오늘 제가 좀 색깔이 튀어서 그리고 이게 민소매가 좀 부담스러워서 못 입던 원피스를 한번 용기 내서 입어봤어요. 바나나 리퍼블릭 원피스고요. 자, 여기에 색깔을 가디건을 입어주려고 하는데 이 톤이 좀 따뜻한 녹색이기 때문에 조금 따뜻한 아이보리색의 가디건을 같이 입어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입어줬고요. 자, 여기에 무난하게 베이지색 신발을 같이 신어줄게요. 자, 이 신발이 굽이 있어서 제가 잘 안 신는데 그래도 가끔 이렇게 신어주면 기분 전환이 되고, 올해는 다리가 아파서 못 신지만 잠깐 그 주차장에서 사무실 이 정도는 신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에다가 오늘 날씨가 추우니까 트렌치를 같이 입어줄게요.
자, 어떤가요? 가을은 트렌치의 계절인 것 같아요. 근데 가을이 점점 짧아져서 트렌치를 입을 수 있는 시기가 점점 짧아져서 아쉬운 것 같아요. 그리고 허리를 묶어보면 이런 느낌. 네, 일단 오늘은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하고 얘를 뒤로 그냥 묶어줄게요. 툭. 자, 이렇게 하고 이 트렌치 색을 맞춰서 갈색 톤의 가방을 같이 들어줄게요. 자, 그러면 편안한 주말 보내시고 날씨가 다음 주부터 엄청 추워진다고 하는데 감기, 독감, 코로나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인스타에 올라가는 거예요, 아니면?
어, 유튜브.
이게 맞나?
오. 감사, 감사.